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27일 해외 축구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PSG와 AS 생테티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위의 PSG입니다. 상대에 비해 전력이 우세하죠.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8배가 넘는 스쿼드를 자랑하는데요. 승점 3점 확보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직전 경기 상대 키퍼 라폰트의 신들린 선방 탓에 낭트에게 일격을 당하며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 상황이죠. 홈에서 생테티엔을 상대로 다시금 고삐를 당길 공산이 높습니다. 리그 16위의 생테티엔입니다. 올 시즌 최하위를 맴돌았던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최근 4경기 3승 1무의 상승 기조를 타면서 순위도 16까지 끌어올린 상황입니다. 5-4-1 시스템을 통한 수비 위주의 실리적인 축구가 빛을 보고 있는데 다만 악재는 공격 첨병 역할을 담당하는 카즈리가 빠지면서 역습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상대가 PS인 점을 감안한다면 상대의 견고한 수비진을 뚫어낼 공격 옵션의 부재는 치명적일 수밖에 없죠. 무득점에 그쳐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입니다. 홈승 3.5 언더 접근을 고려해야 합니다. PSG가 직전 경기 패배로 에너지가 떨어질 순 있으나 상대의 키퍼 선방 탓이 컸습니다. 여전히 공격력에 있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죠. 다만 중원 핵심 자원들의 부상으로 코어 조직의 문제를 드러낼 수 있기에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생테티엔이 최근 짜임새 있는 경기력을 앞세워 역습을 노리겠지만 카즈리가 빠지면서 역습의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1위 PSG를 상대로 저항 자체가 어려울 전망이고요. 저득점 위주의 홈승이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트라스부르와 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4위의 스트라스부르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 2승 1무 2위 마르세유를 4점 차로 바짝 추격 중인데요. 최근 흐름과 맞대결 직전을 앞세워 승점 3점 확보에 고삐를 노리겠다는 심산입니다. 직전 경기 멀티 득점을 성공하며 3경기 만에 2골 이상 득점에 성공했지만 여전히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득점은 부족하죠. 리그 3위의 니스입니다. 직전 경기 승리를 통해 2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시즌 초중반에 비해 경기력이 많이 떨어진 느낌이고 특히 공격력에 있어서 아쉬움을 보입니다. 하위권 클레르몽에게 패했고 직전 경기 흐름이 좋지 못한 앙제마저 완벽히 제압하지 못하면서 결정력에 있어서는 여전한 과제로 남아있죠. 홈승 2.5 언더 접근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트라스부르가 이전보다 안정된 경기를 추구하면서 화력은 다소 감소했지만 실점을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니스 또한 공격력에 있어서는 아쉬운 부분이 많고 핵심 수비 자원들이 결장하면서 견고했던 수비 라인에 잡음이 생길 가능성이 있죠. 다소 지루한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저득점 위주의 홈승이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버턴과 맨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6위의 에버튼입니다. 램파드 감독 부임 이후 즉시 전력감 수혈에도 성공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고 있지 못하죠. 강등권과의 승점 차는 2점 차로 아슬아슬한 16위를 유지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그 최강 맨시티를 만났는데요. 승점 확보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직전 경기 상대 수비의 적극적인 압박에 고전하며 턴오버가 많았습니다. 두 경기 연속 압박을 기조로 하는 두 팀을 상대로 공격진에서 턴오버가 유독 많았죠. 전방에서 히샬리송과 르윈의 페이스가 좋지 못하고 볼이 전개됐을 시 상대 박스 안으로의 진입이 어렵습니다. 직전 경기도 유효 슈팅을 한 개도 가져가지 못하면서 공격의 답답함을 드러냈죠. 맨시티의 압박 능력은 리그 최고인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압박을 유연하게 벗겨내지 못하고 이렇다 할 찬스를 잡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리그 1위의 맨시티입니다. 직전 경기 약 3달 만에 리그에서 패배를 기록했죠. 토트넘에게 치욕적인 더블을 당하며 펩 감독의 자존심이 꽤나 상했을 터입니다. 이번 라운드 에버튼을 상대로 다시금 재기를 노릴 공산이 높고요. 월등한 전력을 앞세워 승점 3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전 경기 패배하긴 했으나 두 골 생산에 성공하며 윗선의 공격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죠. 매 경기 false nine 위치에 다양한 선수들을 배치하며 왕성한 스위칭과 유려한 연계를 통해 다양한 득점 루트를 생산합니다. 공수 가릴 것 없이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상대를 교란시키고 확실한 결정력을 가져가는 중이죠. 마레즈와 스털링이 공격을 진두지휘하고 있고 이선과 중원에서 확실한 지원이 이어지면서 상대 수비를 파괴하는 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량 득점까지도 노릴 만한 일정입니다. 원정승 3.5 언더 플러스 1 핸디캡의 접근을 모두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맨시티가 직전 경기 토트넘에게 패하긴 했으나 여전히 하위팀을 잡기엔 충분한 전력을 갖추고 있죠. 맞대결 전적에서도 압도하고 있고 원정 득점력 역시 우수합니다. 두세 골 생산에는 무리가 없고요. 에버튼이 역습을 통해 한 방을 노리겠지만 최근 무른 공격력을 감안한다면 한 골 생산조차 힘듭니다. 다득점 위주의 원정승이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맨유와 왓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4위의 맨유입니다. 직전 경기 AT 마드리드 원정에서 값진 무승부를 이루며 최근 공식 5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랑닉 감독의 전술에 서서히 선수들이 적응을 마치고 있는데 여전히 공격력에 있어서는 완벽하게 살아났다고 볼 수 없지만 좌우 측면의 간격을 넓게 가져가면서 경기장의 끝과 끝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산초 역시 전방에서 연계와 개인 기량을 통해 1대1 매치업에서 유연하게 압박을 벗어나고 페르난데스의 공격 조율 역시 돋보이고 있습니다. 래시포드가 부진하지만 엘랑가가 두 경기 연속 골로 확실한 결정력을 보여주는 점 역시 긍정적인 대목이죠.
다만 변수는 압박을 동반한 밀집 수비 대형을 상대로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못했기에 포그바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직전 맞대결 역시 1대4로 대패를 당했던 점을 고려한다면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리그 19위의 왓포드입니다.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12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며 호지슨 감독에게 승리를 선물했지만 직전 경기 또다시 수비에서 집중력이 무너지면서 대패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전력차와 원정 기복을 극복하지 못하고 패배할 것이 유력합니다. 홈승 2.5 언더 접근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맨유가 최근 리그 7경기 무패 흐름 속에 공격력이 뛰어나진 않지만 최근 포그바의 복귀로 공격의 창의성을 불어넣을 수 있고 측면 자원들 역시 다양한 득점 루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만 밀집 수비를 제대로 파괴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고요. 왓포드는 직전 경기 대패로 수비 라인이 붕괴했습니다. 좀처럼 수비진이 안정되지 못하는 가운데 공격의 날카로움 역시 떨어지고요. 저득점 위주의 홈승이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크리스탈 팰리스와 번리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1위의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직전 경기 한 달 만에 대승을 거두며 공격력이 드디어 폭발했죠. 최근 리그 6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팀 에너지 레벨이 다소 떨어져 있었지만 직전 경기 대승을 통해 다시금 회복을 마친 상황입니다. 이번 라운드 역시 승점 확보를 위해 고삐를 당기겠으나 상대 흐름 또한 만만치 않기에 쉽지 않은 일정이 될 것이고요. 리그 18위의 번리입니다. 강등권 번리의 최근 경기력이 심상치 않은데 최근 6경기에서 한 패만을 기록 중이고 2연승의 흐름 속에 강등권 탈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이치 감독은 최근 경기력에 만족감을 드러내며 통계적으로 팀이 후반기에 강했다는 점을 강조하며 만족감을 드러내기도 했죠. 상승세의 중심엔 베르호스트가 있습니다. 전방에서 높이 싸움에 힘을 싣고 수비진 사이에서 버팀목 역할을 수행하며 이선 자원들과 연계를 가져가며 공격에 다양한 옵션을 부여하고 있죠. 이번 일정의 메인 선택지는 -1 핸디캡 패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직전 경기 한 달 만에 대량 득점에 성공하며 공격의 혈을 뚫었는데요. 다만 키퍼의 부재와 수비에서의 불안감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번리는 최근 좋은 공수 밸런스를 보이며 상승 기조에 있고요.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 주도하에 공격을 밀어붙이겠지만 번리의 최근 견고한 수비진을 뚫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저득점 위주의 무승부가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이턴과 에스턴 빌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9위의 브라이튼입니다. 24라운드 맨유전 패배를 기점으로 2연패의 수렁에 빠졌죠. 직전 경기 강등권 번리에게까지 패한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이번 라운드 역시 승점 3점 확보에 있어서 어려움이 점쳐집니다.
리그 12위의 아스톤 빌라입니다. 제라드 감독의 발언과는 달리 직전 경기 역시 최전방 자원을 빼놓고는 동일한 스쿼드로 경기에 임했지만 강등권 왓포드에게 일격을 당하며 충격패를 면치 못했습니다. 특히 최전방의 고민은 여전한데요. 잉스가 선발로 나서 상대 골문을 노렸지만 골대에 맞는 불운이 겹치며 유효 슈팅을 단 한 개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이번 일정의 메인 선택지는 마이너스 1 핸디캡 패입니다. 브라이튼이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한데 공수 균형을 잃은 느낌이고 특히 수비에서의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공격력 역시 점유율은 높게 가져가나 마무리 능력에서 아쉬운 상황이죠. 아스톤 빌라 역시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공격에서의 0점 조준이 떨어지고 중원 코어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수비 역시 불안하죠. 저득점 위주의 무승부가 가장 유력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